오늘 찾아온 곳은 서울특별시 마포구에 자리한 농수산물 시장. 이곳에서 닥터 셰프를 만나기로 했는데요.
저도 그랬어요. 먼저 하신 자, 이제 들으니까.
그러니까 둘이 얘기하는데 아직은 내가 끼어들 수가 없어서.
그렇죠? 그게 그러니까.
네.
안녕하세요, 피디님. 예.
아우, 여기에 계셨네요. 오늘 잘 좀 부탁드려요.
여기는 어쩐 일이세요?
오늘은 제가 시장에 맛있는 먹을 거 재료를 사러 왔다가 다이어트에 대해서 말이 나왔더니 지금 막 적으시고 그다음에 눈이 동그래지셔가지고 이제 너무 관심이 많으세요.
단식도 해보고 운동도 해보고 원푸드도 해보고 해볼 수 있는 거는 주워 들은 건 다 해봤는데 그래도 살이 안 빠지고 그리고 다시 바로 요요가 와서 그 살이 더 많이 찌는 것 같아요.
응? 응? 그렇죠.
식사를 제대로 제 시간에 못 하다 보니까, 예, 불규칙하게 보다 보니까 사실 나이도 있고 그래서 배가 좀 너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제 시간에 불규칙하게 하시고, 예.
제 몸매에 비해서.
사실은 제가 몸무게가 90kg까지 쪘었거든요. 네, 그때 저 이렇게 뚱뚱했어요.
90kg요?
그래가지고 자신감도 없고 가족성으로 당뇨 고혈압이 있어가지고 아주 안 좋았었는데 이럴 수는 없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제가 20kg를 감량해서 70kg를 지금 이제 십몇 년 동안 유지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어떤 다이어트를 어떻게 했는지 재료를 구입하는 것부터 요리를 하는 것까지 한 번에 쭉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예. 우와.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럼 본격적인 장보기를 시작해볼까요?
너무 좋아요.
너무, 예.
여기는 계란집이네.
예.
다이어트에 달걀이 빠질 순 없죠.
계란 한 판을 딱, 예, 이거 한 판 주세요.
아, 오늘 음식 주재료인갑니까?
일단 제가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렇게?
계란은 제가 좋아하니까 사야지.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하고.
이번엔 채소 가게를 찾았는데요.
와, 이렇게 커. 오, 양배추 이거 보세요. 너무 큰데 양배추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재료 중에 하나거든요. 소화도 돕습니다. 섬유소 많아서 다이어트에도 제격이고 양배추가 짱이에요.
신선한 재료들로 가득 채워진 장바구니.
미나리도 있네? 저 미나리 좋아하거든요. 미나리가 이제 해독작용도 좋아가지고 간 독소 같은 것도 배출해주고, 그다음에 우리가 나트륨도 같이 배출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결과적으로 몸이 가벼워지는 거죠. 그래서 미나리 참 좋습니다. 예.
미나리가 그렇게 좋아요?
미나리 몸에 좋죠.
알겠네요.
아이고, 미나리
와, 역시 득템했다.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때문에 하나 팔게 생겼네요.
아이고.
닥터 셰프의 정성 어린 장보기는 이쯤에서 마무리해도 되겠죠? 과연 어떤 요리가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재료들 이렇게 사왔잖아요. 그런데 어머님들은 평소에 밥 빵 같은 거 너무 좋아하시죠?
너무 좋아해요.
네. 그래서 우리가 밥, 빵, 국수 이런 것들 절대 포기할 수가 없는데 살을 찌게 하는 주범이거든요. 그 살을 찌게 하는 주범을 우리가 없애기 위해서 밥 없는 양배추밥, 즉 양배추로 밥을 만들어 가지고 제가 그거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거든요.
오늘의 첫 번째 요리는 양배추 황금 볶음밥입니다. 쌀 대신 양배추로 밥을 만들 예정이라는데요. 일단 양배추를 잘게 썰어 준비하고요.
자, 양배추는 수분이 풍부하고 식이섬유가 많아서 조금만 먹어도 금방 포만감을 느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가지고 체내에 독소 배출하는 것도 원활히 도와줄 뿐더러 피부에 좋습니다. 네.
쌀알 크기로 다지는 게 좋다고요.
재료가 이게 다인 건가요?
네, 이게 다예요. 제가 곧바로 시작해 볼게요.
아무리 몸에 좋아도 맛이 없으면 말짱 도루묵이죠. 풍미를 가득 머금은 파기름에 양배추를 넣고 볶습니다.
이렇게 한 밥 공기 4개쯤 나올 텐데 이만큼만 밥 대신에 4개 먹어도 벌써 1200칼로리만큼 안 먹는 거죠. 그것도 탄수화물을 1200칼로리 안 먹으니까 얼마나 몸에 좋겠어요.
마지막 포인트는 바로 달걀인데요.
이 계란은 우리가 채소에 부족한 영양소를 단백질을 계란이 채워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덤으로 색감과 맛도, 즉 식감도 우리가 도와줄 수가 있어요.
저희 남편도 배워서 집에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꼭 좀 봐주세요.
달걀을 넣으니 고슬고슬한 게 진짜 볶음밥처럼 먹음직스럽네요. 와, 맛있겠다.
자, 이제 만들어 두었던 양배추 밥으로 김밥을 만들어 볼게요.
아니, 이걸로 김밥을 말 수 있다고요? 어머, 잘 말렸네. 겉보기엔 일반 김밥과 똑같은 모습이지만 양배추밥을 사용한 덕분에 칼로리는 훨씬 낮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해갖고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하루고 이틀이고 아이들이 언제든지 꺼내 먹을 수 있으니까 나와서 일하는 엄마들한테는 아이들 간식으로는 최고인 것 같아요.
그러게요. 맛은 어떨까요?
식감이 부드러우면서 양배추로 했다는 생각에 살이 딱 빠진 그런 기분 같아요.
밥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 양배추밥의 활용도는 무궁무진한데요. 오늘은 유부초밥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국수 대신은 국수도 포기하실 수 있으세요? 그걸로?
면은 못 끊어요, 선생님.
그렇죠. 우리가 양배추밥으로 국수를 우리가 대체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밀가루 면이 없는 짜장면을 만들 거거든요.
오늘의 두 번째 요리는 짜장 두부면입니다. 이 요리의 핵심 재료는 바로 두부면인데요.
국수를 대체할 수 있는 면, 바로 두부면 여기 앞에 있잖아요. 탄수화물 대신에 단백질이 많기 때문에 그럼 훨씬 더 건강한 다이어트 밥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건 무슨 고기죠?
자, 오늘은 짜장면에 돼지고기 대신에 제가 닭가슴살을 넣었는데 닭가슴살은 기름이 적은 부위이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어울리죠. 기름기가 적은 고기라도 꼭 들어가야지 근육량은 우리가 늘릴 수 있고 살은 덜 찌고 체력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닭가슴살에 생강을 더해 잡내를 없애고요. 아우, 재주도 많으시네. 여기에 손질한 채소들도 함께 넣고 볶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짜장을 넣는데 춘장은 볶아야지 비릿한 맛도 날아가고 고소한 맛이 나오기 때문에 기름에다가 이렇게 살짝 볶으면 되거든요.
볶은 춘장이 없다면 시판용 짜장가루를 사용해도 된다네요. 퍼지기 쉬운 두부면은 살짝만 데쳐야 쫄깃한 식감이 살아난다고요. 마지막으로 짜장 소스를 얹고 기호에 따라 고명도 먹기 좋게 올려주면 짜장 두부면이 완성됐습니다. 두부면이 맞나요? 칼로리 걱정에 짜장면을 포기하셨다면 이젠 두부면으로 보다 가볍게 즐겨보세요. 물론 다른 면 요리에도 두부면을 활용하면 좋은데요. 오늘은 들기름 두부면을 준비했습니다. 여기에 고추장을 넣어도 좋겠네. 정말 맛있어 보이는데요.
몸에도 좋고 맛도 좋고 우리가 건강에도 좋은 저칼로리 음식들이 전부 다 완성이 됐거든요.
입맛에 맞으신가요?
됐어.
밥알 씹는 것보다 더 아삭아삭한 맛이 나서, 네, 몇 번을 씹어봐도 내가 잘못 느끼는 건가 싶은데 정말 아삭아삭하니 맛있어요.
그렇죠.
어머님은 어떠세요?
기름이 듬뿍 들어간 두부면.
제가 굉장히 들깨가루와 들기름을 좋아해요.
아, 그러세요?
네, 그래서 한번 맛 한번 보고.
들기름도 오늘 품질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아, 두부가요, 촉감이 너무 좋아요. 꼬들꼬들하고요.
얇은 면 좋아하시는 거.
맛도 좋고. 진짜 이건 누구든지 다 해서 먹어봤으면 좋겠어요. 언니들도 와서 좀 드셔보세요.
네.
좋은 건 나눠 먹을수록 배가 되는 법이죠. 닥터 셰프의 요리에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드디어 다이어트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닥터 셰프가 알려드린 저칼로리 음식으로 가볍고 건강해요.
닥터 셰프가 추천한 맛 좋은 다이어트 음식이었습니다.